최고의 대학을 찾지 말고 최적의 대학을 찾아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어, 지금 입시라고 하는 긴, 복, 길고 복잡한 여정 속에서 어, 우리의 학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를 어느 대학에 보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머리가 복잡할 겁니다. 어느 대학이 우리에게 최고의 선택일까? 이 질문을 찾고 계시죠. 아마 <clears throat> 열 분 중에 아홉 분은 랭킹 몇 위 학교에 가야 돼? 라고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근데 얼마 전에 한 학부모님께서 저한테 울림을 주는 화두를 주셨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 박사님, 전공 순위가 좋은 대학과 내 아이에게 정말로 맞는 대학, 좋은 대학은 별개 문제인 것 같아요. 라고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이 말을 듣고 바로 이겁니다. 바로 수많은 랭킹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핵심이 우리 아이에게 맞는 대학을 찾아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여러분께 최고의 대학이라고 하는 막연한 목표에서 우리 아이에게 최적의 대학을 찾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네 가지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자녀의 미래를 열어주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요, 학업적 성과, 즉 내 프로파일로 현실적으로 어느 대학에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버드 대학이 암만 좋고 서울대 연고대가 아무리 좋아도 내가 갈 수 없으면 그림의 떡입니다. 근데 그 어머니께서 짚어주신 부분도 바로 이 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어머니들 아버님도 이러세요. 내가 아는 대학에 가. 아는 대학이 아이비리그죠 뭐. 근데 문제는 아이가 갈 수 있느냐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우리 아이가 갈 수 있는 대학의 범위가 어딘가 필터링하는 건데, 이 어리석은 아빠, 일부 어리석은 엄마들은 목표를 정해놓고 거기 가라고 얘기해요. 갈 수 있나요? 이건 굉장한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객관적 지표인 우리 아이의 성적과 성적 중에서도 지피에이와 에스에이티와 에이피와 토플. 그래요. 토플이 칠십오 점밖에 안 되는데 백 점짜리 대학을 골라서 가겠다는 거예요. 원서조차도 안 받아줍니다. 원서가 안 들어가도 어떻게, 어떻게 apply를 해요?
즉, 내신 성적은 어떤지, 에이피나 아이비와 같은 고난도 과목은 얼마나 수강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성과를 냈는지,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 점수는 어느 정도인지 보는 겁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석차를 보거든요. 그런데 오십 퍼센트 바뀐데 아이비리그 갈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대학을 세 그룹으로 나눠서 가기 어려운 대학, 적절한 대학, 쉬운 대학, 그리고 가기 어려운 대학도 다시 low reach와 rich, match도 적정 대학도 예, 낮은 적정과 그냥 적당한 적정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이것조차도 안 나누고 그냥, 그냥 질르려고 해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가 갈 수 있는 대학이 어디인가, 이건 정말 냉정함이 필요한 것이죠. 가고 싶은 대학과 갈 수 있는 대학은 다르다고 제가 수없이 말씀드리잖아요. 가고 싶은 대학만 쓰는 거예요. 그럼 다 떨어지는 거죠. 자, 갈 수 있는 대학이 어디인가, 우리 아이의 객관적인 학업적 기준이, 학업적 성과가 어디 있는가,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떤 구안이 가정경제 상황, 등록금은 감당할 수 있는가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상담을 하고 지금 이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아빠 수입이 칠천오백만 원밖에 안 돼요. 근데 모두 다 사립대학 아니면 주립대학만 골랐는데, 아, 이제 재정보조를 안 주는 주립대, 사립대학. 예를 들어서 유에스씨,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 또 뭐죠? 카네기 멜론. 안 줍니다. 암만 써도 안 줍니다. 근데 그 대학을 넣어야 뭐합니까? 두 번째로 유아이유씨, 유씨 버클리, 위스콘신, 유씨 데이비스. 아니, 유씨 계열들은요, 일억이 넘는다니까요. 그 다음에 유아이유씨 위스콘신도 칠, 팔천, 많으면 구천까지 간다니까요. 아, 칠천오백에 아버지 봉급으로 어떻게 이 학교를 지원하겠습니까? 이건 정말 현실적이고 매우 중요한 문제이면서 가정경제적 상황입니다. 미국 대학, 특히 사립대학들은 학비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비쌉니다. 합격 통지서 받을 때는 기쁨은 잠시, 이제 절망은 깊어집니다. 절망이 아주 깊은 고통의 절망으로 빠져듭니다. 여기서 우린 중요한 개념이 뭐죠? 네, 미국 대학은 비싸지만, 미국 사립대학은 비싸지만 Financial Aid라는 제도가 있더라는 거죠. 우리가 총비용을 흔히 스티커 프라이스라고 합니다.
Sticker price와 net price, 소값은 총 비용과 직접 부모님들이 내야 될 값은 달라요. 총 비용이 일억 뭐 이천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net price는 삼천으로 줄어들 수도 있어요. 왜? 아니, 구천만 원 financial aid 받으면 되잖아요. 이 net price, 순수 학비를 어떻게 그럼 파악할 수 있느냐, 여러분들께서. 간단합니다. 우선은요, 각 대학들은 홈페이지에 재정보조 계산기가 나와 있어요. 그 계산기 한번 돌려보세요. 근데 이 계산기는 simple calculator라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복잡한 상황에 대한 것들은 다 반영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심플한 상황이라면 예, 내가 집이 한 채고 얼마고 내가 얼마를 벌고 이 학비, 이 총비용이 얼마니까 빼면 얼마나 금방 나와요. 그런데 뭐 부채가 얼마고 뭐 건물이 몇 개 있고 뭐 그다음에 저 뭐죠? 그 저 임대사업자고 이런 것들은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심플한 경우에는 넣어보고요. 어려운 경우에는 저 같은 전문가한테 오시면은 오시면은 계산해 드립니다. 그래서 합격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려면 내가 부담할 수 있는 대학을 보내야 된다는 것이죠. 욕심부리세요. 갈 수 없는 대학에 간다고 그러고 비용을 지불할 수 없는 대학에 가겠다고 우기면 결과는 네, 슬픔밖에 안 남더라고요. 자, 세 번째는 뭐죠? 세 번째는 에세이와 액티비티를 통해서 나의 이야기를 보여줄 수 있는가? 성적뿐이 아니라 결국 보여줄 수 없는 학생의 색깔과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에세이와 액티비티거든요. 이 비교과 활동은 양보다 질, 개수보다 내용입니다. 그래서 열 개 활동을 그냥 각각 각각 줄줄줄줄이 나열하는 것보다는 삼, 사 년간 꾸준히 참여하고 자신의 성장과 리더십과 열정을 보여줬던 그 액티비티들을 앞쪽에 그리고 압축해서 정확히 보여주는 것이 입학사정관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에세이 글쓰기는 실력을 뽐내는 대회가 아닙니다. 자기 성찰의 보고서라고 하면 되겠죠? 내가 한 활동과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배웠는지, 어떻게 성장했는지, 왜 이 대학 이 전공에 그토록 끌리는지를 진솔하게 보여주는 건데, 이런 것들을 보여주어서 합격할 수 있는 대학, 내 아이에게 맞는 대학을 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해되셨어요? 우리 아이가 만들어내는 에, 그 액티비티가 그 대학에 가서 꽃필 수 있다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어떤 대학은 연구 실력을 높이 평가하고 어떤 대학은 인성 부분, 사회를 위한 봉사활동을 깊이 들여다봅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 아이의 이야기가 가장 빛날 수 있는 무대를 찾아주는 것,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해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게 이겁니다.
내가 이 대학에 우리 아이를 보냈을 때 정말 행복할까? 우리 아이의 성향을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미국 대학은 한국 대학들과 다르게 좀 색깔들이 좀 달라요. 그래서 정말 우리 아이에게 맞는 대학일까? 아이의 성향과 선호도, 즉 핏, 다른 말로 궁합이죠. 이 우리 아이가 이 대학에 정말 맞을까라는 거죠. 어떤 아이들은요, 대도시를 선호하고, 우리 어떤 아이들은 조용한 대학을 선호하고, 어떤 아이들은 큰 대학을 선호하고, 어떤 대학은 어떤 아이는 작은 대학을 선호하고, 어떤 학교는 복잡한 학교를 좋아하고 달라요. 자, 여러분이 자녀들과 이런 대화를 한번 나눠보시오. 우리 아이는 치열한 경쟁을 즐기는가, 아니면 협력적인 분위기에서 더, 더 결과가 잘 나오는가. 두 번째는 수백 명이 듣는 대규모 강의에서 숨어서 듣는 걸 좋아하는 건가? 교수님과 토론을 하는 소규모 수업을 좋아하는 건가? 세 번째는 활기찬 대도시의 한복판의 캠퍼스에서 에너지를 얻나? 아니면은 조용한 자연 속의 캠퍼스에서 안정감을 느끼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수만 명이 다니는 주립대학에서의 자유로움을 만끽하는 건가? 교수님과 학생들이 가족처럼 지내는 소규모 학교, 리버럴아츠컬리지의 공동체 문화가 맞는가? 분명히 구별해 주시죠. 이처럼 부모님께서는 랭킹만을 높은 곳에 찾으면 분명히 실패합니다. 우리 아이가 기죽지 않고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러면서 잠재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대학이 어디인가, 이걸 찾는 게 중요한 것이죠. 사 년이란 긴 세월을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젊은 시절에 정말 성장할 수 있는 것을 보내야 됩니다. 사 년 시절을 만족스럽게 보낼 수 있는 대학이 어디인가? 지금 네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가지 기준을. 여러분 부모님들은요, 디렉터 감독이 아니에요. 뭐죠? 조력자예요. Facilitator입니다. Facilitator죠. 예, 그래서 학업적 성과, 경제적 상황, 학생의 이야기, 그리고 자녀의 성향을 이렇게 종합하면 학교도 이렇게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근데 부모님들은요, 유에스 뉴스 랭킹 몇 위예요? 아우, 촌스럽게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특히 아빠들. 랭킹 몇 위예요? 저는 그만 들으면요, 막 이래. 그래서 여러분은 옆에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부모님, 조력자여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양한 선택지를 보여주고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서 네가 어디 가면 훌륭한 너의 젊은 시절을 보내고 네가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겠니? 이렇게 현명한 조력자가 되어주셔야 합니다. 아셨어요? 그러니까 전공 순위가 높은 대학, 뭐 유에스 News and Report 랭킹이 좋은 대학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작업은 아까 제가 네 가지를 말씀드려가지고 이 필터를 가지고 하나씩 걸러내서 나만의, 우리 아이만의 리스트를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성공적인 대학 입시 본질입니다. 어, 의미 있고 긴 여정에 이제 저 같은 전문가가 훌륭한 정보 탐색의 도구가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인 판단은 학생 자신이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가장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대화를 통해서 찾으시고요. 저 같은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저는 최단 거리로 가장 가능성 있는 길로 안내하는 쉐르파입니다. 자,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갈 때 혼자 독불장군 올라갈 수 있어요? 높은 산일수록 꼭 쉐르파가 필요합니다. 도우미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저는 그 쉐르파, 능력 있는 쉐르파가 되어드릴 수 있고 지금까지 그래 왔습니다. 아셨어요? 여러분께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연구소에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